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어, 요즘 많이 문제되고 있는 강아지 신부전 치료의 원리, 그리고 대처 및 어, 실질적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아지 신부전이 무엇인가부터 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강아지 신부전은 신장세포가 손상이나 또는 상해를 입어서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못하는 상태, 어, 즉 신부전 자체는 질병이 아니고 신장이 자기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수행하지 못하는 상태, 이게 신부전입니다. 어, 종류는 급성과 만성이 있고요. 이 신부전을 이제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 신장 수치라는 것이 있는데, 에스디엠에이, 비유엔, 크레아티닌 뭐 이런 신장 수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중에서 신부전을 판단하는 근거는 바로 요 크레아티닌 수치다. 아, 요거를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하시는 분들 중에 뭐 비유엔 수치가 높은데 큰일 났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비유엔 수치가 높아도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이라면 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자, 신부전의 어, 중요 증상은 구토인데요. 이게 이제 요독, 요독증이라고, 어, 소변을 통한 노폐물이 어, 또는 독성 물질이 배출이 되지 않, 않고 혈중에 쌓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요득증, 요독증, 요독증으로 인한 증상이 어, 구토 그리고 설사입니다. 그 다음에 뭐 기력상실, 식욕부진 또는 전해질 불균형에 의한 몸떨림, 어, 역시 이제 소변을 제대로 어, 배출하고 수분을 재흡수하고 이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 다음 다뇨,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강아지 신부전입니다. 어, 이 신부전을 판단하는 기준이 신장 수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에스디엠에이 수치는 아주 조기에 신장의 이상 유무를 판단하는데 어, 도움이 되는 검사 수치입니다. 약 사십 퍼센트 정도의 신장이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면 이 수치가 아, 아, 증가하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이 에스디엠에이는 수치가 증가에 따라서 걱정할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 조기에 뭐 신장에 이상이 있다 정도를 판단하는 정도지, 이로 인해서 강아지가 뭐 문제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비유엔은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신장세포가 기능을 상실하지 못할 때 이 수치가 증가하기 시작하고, 아, 이 신부전 판단의 기준이 되는 크레아티닌 수치 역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기능을 상실했을 때, 아, 이 수치가 증가하기 시작하고 신부전 판단의 아, 기준이 됩니다.
자, 크레아틴 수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이 크레아틴 수치로 신부전의 진행 단계를 판정하는데요. 일 단계는 일 점 사 이하, 이 단계는 일 점 사에서 이 점 영, 삼 단계는 이 점 일에서 오 점 영, 그리고 말기라고 할 수 있는 사 단계는 오 점 영 이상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신자, 신부전에 대한 치료 또는 대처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신장의 특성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부정적인, 어, 이 특성과 긍정적인 특성이 있는데, 우선 부정적인 특성은 신장세포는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어, 상해나 또는 손상을 입-, 입어서 기능을 상실하면 재생이나 회복이 안 된다는 점이 부정적인 특성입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특성도 있는데요. 이 남아있는 정상세포가, 어, 이 기능이 잘 발달된다는 겁니다. 즉, 어, 기능을 잃은, 어, 세포가 생기면 남아있는 정상세포의 보상적 기능이 잘 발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기능을 상실한 세포가 있어도, 어, 강아지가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신부전 치료의 원리를 알아볼까요? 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한번 기능을 상실한 이런 신장세포는 재생이나 회복이 불가능하다. 하지만, 어, 신장세포가 기능을 상실하면 남아있는 정상세포의 보상적 기능이 잘, 파-, 잘 발달한다. 이것이 신부전 치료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따라서, 어, 신장세포 파괴 및 손상인자를 제거하거나 최소화해서 남아있는 신장세포가 기능을 상실하지 않도록, 어, 이 잘 관리하는 방법이 신부전 치료의, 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어, 더 이상 이제 파괴나 손상을 입지 않으면 나머지, 어, 정상세포의 보상적 기능이 잘 발달합니다. 즉, 어, 지금까지